중소벤처기업부 권칠승 장관이 이일 엘지사이언스파크를 방문해 상생결제 확산의 모범 사례를 공유하고 관계자들과 현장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상생결제는 대기업 등 원청이 일 차 협력사에 지급한 납품 대금이 이 차 이하 하위 협력사로 안전하게 지급되도록 하는 결제 방식으로, 협력사는 결제일에 현금 지급을 보장받고 대기업의 높은 신용도를 활용해 저금리로 조기 현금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권 장관은 먼저 엘지전자와 협력사가 함께 만든 스마트홈과 자동차 전장부품 등 제품 전시관을 둘러보며 협력사들의 자재와 부품 수급 자금 조기 현금화 등에 도움이 된 상생결제의 장점을 확인했습니다. 이어진 간담회에서 엘지전자의 상생결제 확산을 위한 노하우를 공유하고 협력사 대표들이 상생결제를 통해 납품대금을 조기에 현금화한 경험, 상생결제의 장점, 활성화를 위한 건의사항 등을 자유롭게 전달하는 등 기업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보다 월등하게 좋습니다.
중기부는 이번 간담회에서 논의된 주요 내용을 검토해 정책 반영 등을 추진하고 관계부처와 함께 향후 이 차 이하 협력사로 상생결제 확산을 위한 인센티브 확대 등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.
칠월 일일부터죠. 그 특히 이제 탄핵 예, 뭐